혹시 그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나요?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오백만 원이라는 횡재가 실은 당신을 빚더미에 앉히기 위한 치명적인 덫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요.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바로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실제 사기 사례입니다. 평범한 가족 모임 도중 한 아주머니의 휴대폰으로 오백만 원이라는 정체불명의 돈이 입금됩니다. 그리고 곧바로 살려달라, 돈을 잘못 보냈다는 절박한 전화 한 통이 걸려오죠. 단순히 계좌를 착각해서 보낸 실수인 줄 알았지만 그 이면에는 우리가 상상조차 못했던 신종 모바일 대출 사기의 음모가 숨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같은 간편 결제 서비스는 우리의 전 재산과 연결되어 있지만 정작 우리는 그 속에 숨겨진 치명적인 함정을 잘 알지 못합니다. 왜 전문가들은 열 명 중 아홉 명은 당할 수밖에 없다고 경고하는 걸까요? 오늘 우리는 은퇴한 경찰 출신 박진호 선생님과 함께 억망음의 가치가 있는 반사기 수업을 함께 들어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를 다 듣고 나면 여러분은 아마 즉시 자신의 휴대폰 설정부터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제 이름은 박진호입니다. 올해로 예순여덟이죠. 사람들은 은퇴하면 그저 손주들 재롱이나 보고 친구들과 등산 다니며 편히 쉬라고들 합니다. 하지만 저는 이 팔자가 일복을 타고났는지 가만히 있지를 못하겠더군요. 제 평생의 절반 이상을 사기꾼 도둑놈질 나쁜 악당들과 씨름하며 보냈습니다. 특히 남의 피땀 어린 돈을 가로채는 사기 조직들 말입니다. 제가 감옥으로 보낸 그놈들 두목이며 저 조직원들을 다 세려면 열 손가락이 모자랄 정도죠. 이제 제복은 벗었고 총도 반납했지만 뼈 속까지 박힌 그 참견쟁이 형사근성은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동네 어귀에서 저처럼 머리가 하얗게 새어가는 노년의 친구들, 이웃들을 볼 때면 마음이 늘 편치 않습니다. 우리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저보다 훨씬 똑똑하고 영악한 놈들이 우리 노인네들의 쥐꼬리만한 연금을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 나이가 되면 가장 무서운 게 딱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몸에 병이 들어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것이고, 또 하나는 평생 아끼고 아껴서 모아온 노후 자금을 눈뜨고 코 베이듯 한순간에 털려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은퇴 후 새로운 직업을 하나 가졌습니다. 동네에서 무보수 반사기 예방 전도사로 활동하는 것이죠. 제가 아주 엄중하게 말씀드리는데 요즘 사기 수법은 예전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수법은 은밀해졌고 말솜씨는 기가 막힐 정도입니다. 감히 말씀드리건대 열 명 중 아홉 명은 조금만 방심해도 순식간에 넘어갑니다. 옛날 사기꾼들이 길거리 소매치기 같았다면 그들은 여러분의 지갑 속 현금을 노렸죠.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요즘 현금 들고 다니는 분들 거의 없잖아요. 장 볼 때는 교통카드를 쓰고 밥 먹을 때는 휴대폰 페이를 결제합니다. 우리의 돈은 이제 숫자로 변해 은행 계좌 속에 길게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기꾼들도 진화했습니다. 그들은 이제 길거리가 아니라 인터넷 망과 전화선 뒤에 숨어 있는 해커들입니다. 그들이 노리는 건 여러분 주머니 속 몇만 원이 아니라 여러분의 계좌에 든 몇천만 원, 몇억 원의 금쪽 같은 노후 자금입니다. 전쟁터가 이제 도로 위에서 우리 손안의 휴대폰 속으로 옮겨간 겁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열을 올리는지 이해를 돕기 위해 지난주에 제 이웃인 영자씨 댁에서 있었던 일부터 말씀드려야겠군요. 영자씨는 이 동네에서 오래 산 분인데 아주 심성이 착하고 순박합니다. 우리 주변에 흔히 볼 수 있는 정 많은 어르신이죠. 그런데 바로 그런 분들이 사기꾼들에게는 가장 좋은 먹잇감입니다. 지난 주말 영자 씨네 손주가 고등학교에 합격했다고 해서 축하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저도 이웃 사촌이라 초대받아 갔었죠. 식사 분위기가 한창 무르익을 무렵 영자 씨의 손윗동서인 미숙 씨의 휴대폰이 딩동하고 울렸습니다. 미숙 씨가 휴대폰을 확인하더니 눈을 휘둥그레 뜨며 기뻐하는 겁니다.
어머나, 이게 웬일이야. 내 통장에 뜬금없이 오백만 원이 들어왔네. 어떤 효자 녀석이 나한테 몰래 보너스를 보냈나. 하, 미숙 씨가 소리치자 식탁에 있던 사람들이 너나 할 것 없이 구경하느라 난리가 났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순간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불길한 예감이 머릿속을 스쳤지요. 아니나 다를까 사람들이 누가 보낸 걸까 하며 수군거리고 있는 찰나에 미숙 씨의 전화가 울렸습니다. 발신 번호 표시가 제한된 모르는 번호였죠. 미숙 씨가 의아해하며 전화를 받고 스피커폰을 켰습니다. 그러자 수화기 너머로 한 젊은 여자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주 다급하고 금방이라도 숨이 넘어갈 듯한 울음 섞인 목소리였습니다. 여보세요, 혹시 김미숙 선생님 맞으신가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여자는 꺼득꺼득 울며 말을 제대로 잇지 못했습니다. 제가, 제가 지금 인터넷으로 송금을 하다가 친구 어머니 수술비를 급하게 보내야 하는데 너무 당황해서 계좌번호를 한 자리 잘못 눌렀어요. 그 오백만 원이 선생님 통장으로 잘못 들어갔대요. 선생님, 제발 부탁드려요. 그거 정말 사람 목숨이 달린 돈이에요. 제 친구 어머니가 지금 수술실 앞에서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제발 자비를 베푸셔서 그 돈 좀 돌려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제 계좌번호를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제발요. 장담컨대 이런 말을 듣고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사람은 없습니다. 살려달라, 수술비, 수술실 같은 단어들은 선량한 사람들의 심장을 무겁게 때립니다. 마음 약한 미숙 씨는 그 말을 듣자마자 안절부절 못하며 사기꾼이 짜놓은 각본 속으로 쑥 빨려 들어갔습니다. 어머, 아가씨 울지 마요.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래요, 그래요. 내가 얼른 돌려줄게. 빨리 계좌번호 보내줘요. 미숙 씨는 당장이라도 다른 휴대폰을 꺼내 뱅킹 앱을 실행할 기세였습니다. 저는 그때가 제가 나설 타이밍임을 직감했습니다. 잠깐만요. 저는 호통치듯 크게 외치며 비밀번호를 누르려던 미숙 씨의 손을 낚아채듯 눌렀습니다. 식탁에 앉아있던 사람들이 제 돌발 행동에 다들 소스라치게 놀랐죠.
박 선생님, 왜 그래요? 사람 목숨이 달렸다잖아요. 미숙 씨가 약간 불쾌한 듯 말했습니다. 저는 대꾸도 하지 않고 미숙 씨 손에서 휴대폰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평생 취조실에서 수많은 범죄자를 신문할 때 썼던 가장 차분하면서도 날카로운 목소리로 수화기 너머의 여자에게 딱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아가씨 울음 뚝 그치고 내 말 들어봐요. 내가 딱 하나만 물어봅시다. 당신 이 돈 어느 모바일 대출 플랫폼에서 빌린 겁니까? 그 순간 천지를 울릴 듯하던 그 처절한 울음소리가 뚝 끊겼습니다. 마치 빠르게 돌아가던 기계의 플러그를 확 뽑아버린 것처럼요. 삼 초간의 숨 막히는 정적. 그리고 툭 하고 전화가 끊겼습니다. 미숙 씨와 영자 씨를 비롯한 사람들은 도대체 무슨 영문인지 몰라 벙찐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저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계획에 없던 반사기 특강을 시작했습니다. 미숙 씨, 정신 차리세요. 방금 내가 안 막았으면 미숙 씨는 평생 모은 돈 오백만 원을 그냥 날릴 뻔한 겁니다. 왜요? 그 아가씨가 실수로 보낸 거라면서요. 아니요. 저는 고개를 가로저으며 한 글자씩 또박또박 말했습니다. 그 돈은 지금 법적으로는 미숙 씨 이름으로 된 돈이 맞아요. 하지만 그건 미숙 씨의 이름으로 대출을 받아서 입금된 돈이란 말입니다. 저는 사색이 된 사람들 앞에서 이 신종 오송금 사기의 전말을 낱낱이 공개했습니다. 첫째, 개인정보 도용입니다. 사기꾼들은 이미 불법적인 경로로 미숙 씨의 성함, 주민등록번호, 휴대폰 번호를 다 확보하고 있었습니다. 둘째, 명의 도용 대출입니다. 그 정보를 가지고 심사가 허술한 제이금융권이나 모바일 소액대출 앱에서 미숙 씨 명의로 오백만 원 대출을 신청한 거죠. 셋째, 착시 효과입니다. 대출 회사 입장에서는 본인 계좌로 돈을 보내주는 게 당연하니 미숙 씨 통장으로 돈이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아까 그 입금 알림이 뜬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사기 완성의 단계입니다. 저는 미숙 씨를 쳐다보며 아주 엄중하게 말했습니다. 만약 아까 그 여자가 준 계좌로 오백만 원을 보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미숙 씨가 보낸 돈은 사기꾼이 미리 준비한 대포 통장으로 들어가는 미숙 씨 본인의 생돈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미숙 씨는 오백만 원을 날리는 건 물론이고 미숙 씨 앞으로는 실제 오백만 원짜리 대출이 남게 됩니다. 원금 오백만 원에다가 그 지독하게 비싼 이자까지 미숙 씨가 다 갚아야 한다는 소리예요. 제 말을 들은 미숙 씨의 얼굴이 순식간에 종이장처럼 하얗게 질렸습니다. 휴대폰을 쥐고 있는 손이 가을 낙엽처럼 바들바들 떨리더군요. 선량한 마음과 동정심을 이용해 파놓은 구덩이에 빠질 뻔한 겁니다. 여러분, 사기꾼들이 아까처럼 울고불고하는 수법만 쓰는 줄 아십니까? 제 말투가 더 무거워졌습니다. 요즘 사기꾼들은 아주 영리하고 치밀합니다. 영화를 찍듯이 정교한 소품과 조연들을 다 준비해 놓죠. 저는 제 휴대폰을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예를 들어 전화를 걸기 전에 먼저 은행 송금 확인서 사진을 위조해서 문자로 보냅니다. 포토샵 같은 걸로 교묘하게 만들어서 미숙 씨 이름, 금액, 시간, 심지어 은행 로고까지 똑같이 찍혀 있어요. 그걸 보면 사람들은 진짜로 실수했나 보네 하고 더 믿게 되죠. 영자 씨도 옆에서 고개를 끄덕이며 연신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만약 저처럼 의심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들은 바로 플랜 B를 가동합니다. 공범을 시켜서 은행 상담원이나 대출 플랫폼 직원을 사칭해 전화를 걸게 하죠. 김미숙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오어은행 고객센터 상담원입니다. 방금 시스템의 오류가 발견되어 오백만 원이 잘못 입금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상대방의 권익 보호를 위해 해당 금액을 즉시 반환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전문적인 용어를 쓰면서 관등 성명까지 대면 우리 같은 일반인이 어떻게 의심하겠습니까? 한 명은 피해자 역할을 해서 동정심을 유발하고 다른 한 명은 권위 있는 역할을 맡아 의심을 잠재우는 거죠.
두 놈이 짜고 치는데 어떻게 당하지 않겠습니까? 겁에 질린 사람들의 표정을 보며 저는 이제 공포심만 주는 게 아니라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보호막을 알려줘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여러분, 너무 겁먹지 마세요. 이런 오송금 사기를 깨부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몇 가지만 기억하세요. 저는 손가락을 하나씩 꼽으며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첫째, 가장 중요한 건 무조건 냉정해지는 겁니다. 돈에 관련된 일이 터지면 느린 게 이득이다라는 말을 명심하세요. 상대방이 수술비니 뭐니 하며 재촉해도 절대 휘둘리지 마세요. 여러분이 서두르는 순간 사기꾼이 이기는 겁니다. 둘째, 자금 출처를 직접 확인하세요. 돈이 어디서 들어왔는지 전화로 상대방 말만 믿지 말고 직접 본인 신분증과 통장을 들고 가장 가까운 은행 지점으로 가세요. 반드시 직접 가야 합니다. 창구 직원에게 이 돈이 누구 명의로 어떤 경로로 입금됐는지 정확히 뽑아달라고 하세요. 대출회사에서 들어온 건지 개인 송금인지 은행 전산은 거짓말을 못합니다. 셋째, 외부의 도움을 받으세요. 은행 가는 길에 마음이 불안하면 딱 두 곳에 연락하세요. 하나는 집에서 이런 거 제일 잘 아는 어, 똑똑한 자식이나 조카에게 전화하는 거고, 다른 하나는 경찰청 십이나 금융감독원 일삼삼이로 전화하는 겁니다. 진짜 경찰과 상담원들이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가르쳐 줄 겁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증거를 남겨두세요. 입금 문자, 상대방 전화번호 통화, 녹음 주고받은 메시지 하나도 지우지 마세요. 이게 나중에 범인을 잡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말을 마친 뒤 저는 식어버린 차를 한 모금 들이켰습니다. 안도하는 표정의 이웃들을 보며 저는 오늘 이 특강을 조금 더 이어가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사기라는 건 바이러스 같아서 계속 변종이 생기니까요. 저는 주머니에서 오래된 스마트폰을 꺼내 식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미숙 씨, 영자 씨. 요즘 시장 갈 때나 밥 먹을 때 현금 거의 안 쓰죠. 그럼요, 박 선생님? 카카오페이로 띡 찍으면 되는데 누가 무겁게 잔돈을 들고 다녀요. 미숙 씨가 대답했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그게 문제입니다. 저는 휴대폰을 톡톡 두드렸습니다. 예전에는 돈이 지갑에 있었지요. 지갑을 잃어버리면 지갑 속 몇만 원 잃어버리는 게 끝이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계좌를 휴대폰에 연결해 놨잖아요. 이 작은 휴대폰이 우리 은행 금고의 열쇠가 된 겁니다. 만약 도둑놈이 이 열쇠를 훔쳐간다면 그때는 주머니 속 몇만 원이 아니라 평생 모은 노후 자금이 통째로 사라지는 겁니다. 사람들의 표정이 다시 진지해졌습니다. 박 선생님, 그게 그렇게 심각해요. 휴대폰에 비밀번호도 있고 지문 인식도 있는데 어떻게 가져가요? 영자 씨가 물었습니다. 아유, 영자 씨. 요즘 도둑들은 옛날처럼 소매치기 안 해요. 여러분이 직접 금고 열쇠를 갖다 바치게 만드는 아주 교묘한 수법들이 있습니다. 저는 지금 가장 유행하는 스마트폰 사기 세 가지를 조목조목 짚어주었습니다. 첫째는 스미싱이라 불리는 악성 문자입니다. 제 휴대폰에 저장된 예시를 보세요. 건강검진 결과 통보입니다. 확인하려면 링크를 누르세요. 주문하신 상품이 배송 지연 중입니다. 주소를 확인하세요. 과태료가 미납되었습니다. 이런 문자들 보신 적 있죠? 하나같이 다급하게 만들어서 그 파란 글씨 링크를 누르게 유도합니다. 그 링크를 누르는 찰나 여러분의 휴대폰에는 목마라고 불리는 악성 앱이 깔립니다. 그때부터 휴대폰은 여러분의 것이 아닙니다. 사기꾼이 원격으로 여러분의 연락처 문자를 다 훔쳐보고 심지어 비밀번호를 누르는 것까지 실시간으로 다 지켜볼 수 있게 됩니다. 둘째는 가짜 와이파이입니다. 백화점이나 카페에 갔는데 비밀번호 없는 무료 와이파이가 뜨면 횡재했다 싶어 얼른 연결하시죠. 조심해야 합니다. 사기꾼들이 공공장소에 가짜 와이파이를 깔아놓고 기다리는 경우가 많아요.
거기에 연결해서 뱅킹 앱을 켜면 여러분이 입력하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낚시꾼이 물고기 낚듯이 홀랑 채가는 겁니다. 셋째는 상담원 사칭입니다. 이게 제일 무서워요. 사기꾼들이 고객님 계좌가 도용되어 위험합니다. 보안을 위해 저희가 보내드리는 번호를 불러주세요라고 아주 친절하게 말합니다. 그 육 자리 숫자가 바로 여러분 금고의 마지막 빗장인 인증번호입니다. 그걸 불러주는 건 강도한테 어서 오십시오 하고 문을 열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저는 이어서 사기꾼의 공격을 막아낼 금종조 보호막, 심법 세 가지를 알려주었습니다. 첫째, 모르는 링크는 절대 누르지 마세요. 궁금하면 그 회사의 공식 홈페이지를 직접 검색해서 들어가거나 공식 번호로 전화해 보세요. 둘째, 동거래를 할 때는 반드시 본인의 모바일 데이터 엘티이 파이브지를 쓰세요. 공짜 와이파이는 절대 금물입니다. 셋째, 인증번호 육 자리는 죽어도 남에게 말해주지 마세요. 진짜 은행 직원이나 경찰은 절대로 전화로 인증번호를 묻지 않습니다. 이건 머릿속에 박아 넣으셔야 합니다. 그리고 노년층을 위한 구체적인 보안 팁도 전했습니다. 첫째, 메인 계좌는 연결하지 마세요. 평생 모은 노후 자금이 든 통장은 아예 페이 서비스에 연결하지 않는 게 상책입니다. 시장 보거나 장 볼 때 쓸 용도로 십만 원, 이십만 원만 넣어두는 별도의 계좌를 만들어서 그것만 연결하세요. 둘째, 자식들의 도움을 받으세요. 페이 결제가 어려우면 자식들에게 가족 카드나 한도 공유를 신청해 달라고 하세요. 그럼 보안도 자식들이 챙길 수 있고 돈 관리도 투명해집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묻기입니다. 의심스러운 상황이 생기면 무조건 멈추고 자식이나 경찰에게 물어보세요. 우리의 자존심보다 우리의 노후 자금이 훨씬 더 소중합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곁에서 듣고 있던 영자 씨의 아들 민준 씨에게도 한마디 했습니다. 민준 씨, 자식들도 책임이 있어요. 부모님이 모른다고 귀찮아하지 말고 일 분만 시간을 내서 부모님 휴대폰에 시티즌 코난이나 후후 같은 스팸 차단 앱을 깔아드리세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부모님의 평생 일궈온 삶을 지켜주는 겁니다. 이야기가 마무리될 즈음, 저는 마지막 방어선인 현금에 대해서도 짧게 언급했습니다.
요즘은 잘 안 쓰지만 명절이나 경조사 때는 여전히 현금이 필요하니까요. 저는 오만 원권 한 장을 꺼내 들어 위조 지폐 감별법을 알려주었습니다. 첫째, 비춰보고 만져보기입니다. 신사임당 초상 옆에 하얀 부분을 빛에 비춰보면 숨어있던 초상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오만 원이라는 글자와 초상을 손끝으로 만져보면 오돌토돌하게 느껴질 거예요. 이게 진짜 지폐의 지문입니다. 둘째, 기울여 보기입니다. 왼쪽 은색 띠를 위아래로 움직여 보면 태극 무늬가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오른쪽 아래 숫자의 색깔이 보는 각도에 따라 변하는지도 확인하세요. 이 정도만 알아도 웬만한 가짜 돈은 다 골라낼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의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세상에 공짜 점심은 없다는 것. 그리고 하늘에서 뚝 떨어진 횡재는 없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돈과 관련된 일이 생기면 상대방이 얼마나 절박하게 굴든 일단 삼 분만 멈추고 생각하세요. 우리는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인생의 지혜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결코 사기꾼들의 먹잇감이 아닙니다. 서로가 서로의 방패가 되어주고 정보를 나누며 우리 자신과 이웃을 지켜야 합니다. 박진호 선생님의 반사기 수업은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잘못 입금된 오백만 원 이야기부터 스마트폰 속에 숨겨진 덫까지 그의 분석에는 노련한 형사의 지혜와 이웃을 향한 따뜻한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은 이런 신종 사기 수법을 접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혹은 주변에서 비슷한 일을 겪은 분이 계시나요? 사기꾼의 수법이 날로 교묘해져서 막기 어렵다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서두르지 않고 확인하고 의심하기라는 원칙만 지킨다면 대부분의 위험은 피할 수 있습니다. 특히 부모님 세대가 새로운 기술에 익숙하지 않아 생기는 정보의 격차를 줄이기 위해 자녀들이 더 인내심을 갖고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주의를 주는 것을 넘어 기술적인 방어막을 직접 설정해 드리는 따뜻한 배려가 필요한 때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경험담이나 알고 계신 또 다른 사기 수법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우리의 지혜가 모일수록 사기꾼들이 설 자리는 좁아질 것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소중한 분들에게 이 소식을 널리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평안하고 안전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